우리 사람을 겉모습으로 판단하면 안 된다, 이런 말 진짜 많이 듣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게 잘 되시나요? 사실 우리 뇌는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나도 모르게 외모만 보고도 수많은 판단을 이미 내려버리고 있거든요. 오늘 바로 이 보이지 않지만 정말 강력한 힘, 매력 편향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 이 질문 어떠세요? 아름다운 사람은 정말 더 나은 사람일까? 아마 바로 아니지! 라고 말하기가 좀 망설여질 거예요. 괜찮아요. 그게 정상이거든요. 바로 우리 뇌가 그렇게 설계되어 있으니까요. 도대체 왜 우리는 예쁘고 잘생긴 사람을 보면 뭔가 다른 좋은 점도 많을 거라고 무의식적으로 기대하게 되는 걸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한번 풀어보죠. 이런 현상을 심리학에서는 후광 효과라고 부릅니다. 말 그대로 마치 성인들 머리 위에 떠있는 후광처럼 한 가지 장점, 그러니까 외모가 너무 반짝 빛나서 그 사람의 다른 모든 것들까지 다 좋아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이런 거죠. 면접을 보는데 지원자가 너무 매력적이에요. 그러면 나도 모르게 아, 저 사람은 일도 잘할 거야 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 이게 바로 매력 편향이 만들어내는 보이지 않는 엄청난 이점인 거죠. 근데 이게 그냥 그럴 것 같다 하는 수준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걸 과학적으로 딱 증명해낸 아주 유명한 연구가 있거든요. 바로 1972년에 디온, 버샤이드, 그리고 월스터라는 심리학자들이 진행했던 아주 획기적인 실험입니다.
실험 방법은요, 진짜 간단하면서도 기가 막혔어요. 일단 참가자들한테 매력도가 서로 다른 여러 사람들 사진을 쫙 보여줘요. 그리고는 딱 사진만 보고 이 사람의 성격은 어떨 것 같은지, 앞으로 잘 살 것 같은지, 행복할 것 같은지 이런 것들을 한번 추측해보라고 한 거죠. 자, 여러분이 만약 이 실험에 참가했다면 과연 어떻게 평가했을 것 같으세요? 결과가 정말 놀랍습니다. 한번 보시죠.
결과는요, 너무나도 명확해서 충격적일 정도였어요. 모든 평가가 딱 하나의 문장으로 요약되더라고요. 바로 아름다운 것은 선하다. 이 실험으로 이게 그냥 옛날 속담 같은 게 아니라 우리 뇌 속에 정말 깊숙이 박혀있는 거의 공식 같은 무의식적인 믿음이라는 게 증명된 겁니다. 결과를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정말 극과 극이었어요. 참가자들은 매력적인 사람들 사진을 보면서 이 사람은 더 친절하고 인기도 많을 거야. 결혼도 잘하고 직업적으로도 성공하겠지, 이렇게 예측했어요. 근데요, 덜 매력적인 사람들한테는 정반대의 평가를 내린 거죠. 진짜 놀라운 건 뭐냐면 이 모든 게 오로지 사진 한 장, 그냥 겉모습만 보고 내린 판단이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후광 효과가 얼마나 무서운지를 보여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어떡하죠? 우리는 이렇게 강력한 편견에 그냥 속수무책으로 당하고만 있어야 하는 걸까요? 아, 다행히도 그렇지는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 후광 효과의 덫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그리고 더 나아가서 진짜 나만의 매력을 만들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인 공식 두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자, 첫 번째 공식입니다. 이건 바로 우리 자신을 위한 거예요. 반짝하고 사라지는 첫인상 말고요. 시간이 지나도 계속되는 그런 진짜 매력을 만드는 방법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핵심 공식은요, 놀랄 만큼 간단해요. 바로 따뜻함 더하기 유능함, 이겁니다. 이게 바로 외모 같은 겉모습을 뛰어넘어서 사람의 마음을 진짜로 사로잡는 매력의 공식이에요. 딱 와닿죠? 자, 그럼 이 두 가지가 정확히 뭘 의미하고 어떻게 작동하는지 좀 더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하나씩 한번 뜯어볼게요. 먼저 따뜻함. 이건 뭘까요? 쉽게 말해 친절함, 공감 능력, 배려심 같은 거예요. 상대방이 아, 이 사람 옆에 있으니까 마음이 편안하고 안전하다 라고 느끼게 만드는 힘이죠. 그럼 유능함은요? 이건 뭐 공부 잘하고 똑똑하다 이런 뜻이 아니에요. 그보다는 재치 있는 유머 감각이라든지 뭔가에 푹 빠져 있는 열정 같은 거 있죠? 와, 이 사람 되게 흥미롭다. 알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게 만드는 내면의 힘을 말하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외모에서 오는 후광 효과는요, 말하자면 파티 초대장 같은 거예요. 일단 문을 열고 들어오게는 할 수 있죠. 하지만 그 파티가 계속 즐거우려면 바로 따뜻함과 유능함이 있어야 합니다. 따뜻함이 아, 여기서 계속 놀아도 되겠다 하는 신뢰의 바닥을 깔아주고, 유능함이 그 위에서 와, 이 파티 진짜 재밌네 하고 계속 흥미를 느끼게 하는 기둥이 되어주는 거죠.
자, 그럼 이제 두 번째 공식으로 넘어가 볼까요? 이번에는 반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볼 때 이 편향을 어떻게 깰 수 있는지에 대한 전략입니다. 우리가 후광효과의 덫에 빠지지 않게 도와줄 아주 유용한 방법이죠.
매력적인 사람을 딱 만났을 때 그 후광의 마법에서 깨어나는 3단계 방법이 있어요. 아주 간단해요. 1단계, 일단 인정하는 거예요. 아, 나 지금 이 사람 외모 때문에 콩깍지가 씌었을 수도 있겠다 라고요. 2단계, 일부러 그 사람의 좀 인간적인, 완벽하지 않은 모습을 찾아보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3단계, 그 반짝이는 껍데기를 한꺼풀 벗겨내고 진짜 그 사람을 발견하는 거죠.
예를 들면 이런 질문을 한번 툭 던져보는 거예요. 와, 너무 완벽해 보이시는데 혹시 최근에 좀 바보 같은 실수 한 거 없으세요? 같은 거요. 이건 절대 상대방을 곤란하게 만들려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완벽함이라는 갑옷을 잠시 내려놓게 하고 그 사람의 진짜 인간적인 매력을 발견하게 해주는 아주 강력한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재미있는 게요. 우리는 완벽한 조각상 같은 사람보다는요, 약간의 흠이나 빈틈이 있는 사람한테 훨씬 더 큰 매력을 느끼거든요. 서로의 약점이나 실수를 터놓고 이야기할 때 그냥 좋다 하는 감정을 넘어서 진짜 끈끈한 유대감이라는 게 생겨나는 거죠. 이게 바로 후광을 걷어내고 사람의 진짜 마음을 얻는 방법입니다. 자, 이제 오늘 이야기의 핵심을 정리해 볼 시간입니다.
이 후광 효과라는 강력한 편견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에 집중해야 할까요? 답은 아주 명확합니다.
꼭 기억해 주세요. 여러분의 진짜 가치는요, 다른 사람이 씌우는 고정관념이나 외모라는 틀 안에 갇히는 게 절대 아닙니다. 진정한 관계에서의 성공은요, 겉모습에 신경 쓰는 걸 넘어서 따뜻한 소통, 그리고 나만이 가진 매력적인 능력, 이라는 내면의 힘을 키워나갈 때, 바로 그때 시작되는 겁니다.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 질문을 하나 던지고 싶어요. 오늘 하루 여러분의 그 따뜻함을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작은 방법, 딱 한 가지만 생각해 본다면 뭐가 있을까요? 거창한 게 아니어도 괜찮아요. 그냥 작은 미소 한 번, 따뜻한 말 한마디면 충분합니다. 바로 그게 여러분의 진짜 매력을 빛나게 할 가장 확실하고 멋진 첫걸음이 될 테니까요.